자, 말해 말해. 나 찍고 있어 지금.
그래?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악어캠핑TV. 자, 여기 어디입니까 지금 현재?
전남, 전남 홈구장.
전남 광양입니다. 여기가 전남 광양, 전남 드래곤즈, 전남 드래곤즈 홈구장.
왜 자꾸 뒤로 가? 왜 이렇게? 저거 글씨 나와, 글씨.
어, 전남 드래곤즈 홈구장입니다. 자, 오늘 어떻게, 게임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몰라요.
게임 스코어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오 대 빵. 오 대 빵.
오 대 빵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이 대 일. 누가 일까요?
천안.
아니, 전남이 이고 천안이 일일 것 같아요. 이 대 일. 모따가 없어서. 모따가 있으면 모르는데 모따가 없어서.
너도 없어? 너도 왜 없어?
모따 다쳤답니다. 아시겠죠?
다쳤다고?
어, 다쳤답니다. 여기가 전남, 전라남도 광양이고, 이 캠직이도 여기 처음 와봅니다, 진짜로. 그죠? 막둥이도 처음 와보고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한 바퀴 돌아봅니다. 한 바퀴 돌아봅니다. 한 바퀴 돌아봅니다.
선수들 아직 안 왔는데?
경찰관만 있네요. 짭새라고 가죠.
아니.
자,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저기 천안 팬들 저쪽에 있고요. 자, 한, 지금 그 단체 관광, 단체 관람 버스 타고 단체로 왔습니다.
버스 타고 왔음.
그죠? 자, 자자자자자자.
바이바이.
자,
못 내면 진짜 안 되지.
자, 여러분 놀아봅시다.
다 같이 어깨 너머 골! 전화시티!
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Thank you. You got a good job today.
자, 막둥이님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됐죠?
이 대 영.
전남하고 천안하고 해서 이 대 영 했죠? 자, 우리 이 대 아, 경기 예측은 이 대 일이었죠.
아까 이 대 일이었는데. 아까 경기 결, 결.
근데 지금 이 대 영입니다. 안녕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근데 완전 떨어졌는데.
저기, 저기죠.
전남이랑.
저기, 저기. 전남 저쪽으로 가세요, 저쪽으로. 자, 안녕하세요. 안녕. 이제 서울로 다시 올라갑니다. 안녕.
천안으로 올라가지, 천안.
아, 천안으로 갑니다.
<laughs>
안녕.
꺼.
자, 우리도 절로 갑시다. 근데 언제 나올지 어떻게 알아? 저거 언제 나와?